자, 836번 볼게요. 일단 위에 1번 부등식부터 풀어보면 3x가 5-a가 되겠죠. 그럼 x는 3분의 5-a 이렇게 되고요. 자, 뒤에 있는 2번 부등식을 풀어볼게요. 그럼 전개부터 먼저 해봅시다. 자, bx 더하기 3b가 되고요. 마이너스 x 오른쪽으로 이사가면 b 플러스 1x에 5 마이너스 3b가 될 거고요. X는 b 플러스 1분의 5 마이너스 3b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. 자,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요 값이 오른쪽 부등식을 보면 여기에 있는 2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 요거보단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요게 마이너스 1인 걸 알 수 있죠. 일단 이 값이 2이려면 여기가 6이어야 되니까 5-a가 6이려면요. A 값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. 그 다음 요게 마이너스 1이어야 됩니다. 그럼 5 마이너스 3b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요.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대각선끼리 곱한 거예요. 그럼 이 b는 넘기면 6이니까요. 우린 b 값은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B에서 a 값을 빼라고 돼 있으니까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.